에이에스가 확실한 나인 캠핑카입니다.
깔끔하게 떨어지게.
어, 오늘도 목공편 이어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나인캠핑카의 가구들은 계속해서 차가 움직이고 진동하고 그다음 야외, 야외에서 많이 사용되는 그런 차량의 특성상 아주 정밀하고 또 튼튼하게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지난 편을 통해서 가구가 어떻게 조립이 되는지 간단한 내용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어, 나무를 좀 갖다 놓고 재현하는 형태로 이러한 순서로 또 이런 과정을 거쳐서 가구가 조립이 된다는 내용을 좀 우리 부장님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듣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저희들은 가구를 만들 때 제가 지금 이렇게 두 가지를 이렇게 놓고 기역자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본드를 일단 제가 이렇게, 이거는 이제 시중에 나오는 목공 본드라고 이공오 본드, 우리 가구에 주로 많이 쓰는 본드예요. 이제 저희들이 이제 작업하기 용이하기 위해서 본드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본드를 바른 다음에 뭐 가구 전체적인 큰 거는 아니더라도 모든 가구가 이렇게 제작이 된다는 거를 좀 제가 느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일단 이렇게 타카를 찍어서 고정을 했는데, 이제 본드를 칠했기 때문에 하다 보면 여기 이제 본드가 묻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우리가 이제 닦아줘요. 이렇게. 이제 피스를 한번 박아 볼게요. 요거는 이제 이중 길이라고, 음, 쉽게 설명하자면은 요 피스를 박기 위해서 요 길이로 요게 이제 피스 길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요게. 그래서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그냥 박는 거랑 이 이중 길이로 박는 거랑 차이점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거는 자, 요렇게 자, 피스 길을 만들어주는 거니까, 자, 보시면 이제 길이로 이중 길이로 뚫었는데 피스가 들어갈 수 있게 이제 구멍이 났죠. 제가 이제 피스를 한번 박아 볼게요.
부장님, 그 나무는 지금 몇 미리 두께의 나무인가요?
요거는 지금 저희들이 주로 많이 쓰는 십이 밀리미터 자작 합판입니다. 자작이라 저희들이 주로 많이 쓰는 두께예요. 십이 밀리미터인데, 자, 보시면은 이 상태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길이 낮은 데다가 피스를 이렇게 자, 이렇게 이면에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게끔. 자, 요거는 이제 저희들이 주로 이제 작업 과정이 금방 보셨다시피 본드 칠해서 타카 찍고 피스까지. 이거는 이제 뭐 저희들이 이렇게 제가 몸무게가 좀 나가요. 뭐 팔십 킬로그램 이상 나가는데 지금 금방 했지만 이게 만약에 본드가 굳어서 됐을 때는 제가 직접 올라가서 눌려도 이거는 절대로 안 부러집니다. 안 뽀개지고 이 상태 그대로 변형이 없는 제품이라 이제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들은 항상 가구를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만든다는 거는. 그래서 좀 아까 제가 또 말씀드린 게 있는데, 피스를 박을 때 그냥 박는 거랑 이중 길이로 해서 박는 거랑 차이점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부분에 이거 합판을 고정을 하고, 자, 이거는 지금 이중 길이를 안 하고 그냥 제가 박아 볼게요. 보시면 뭐 잘 들어가기도 하는데 일반 합판 같은 데 보면은 이게 지금 끝까지 지금 안 들어가고 이게 턱이 생긴 거예요. 이게 보시면 턱이 약간 이렇게 생겨서 잘 안 들어가는데, 이중 길이로 했을 때는 여기 이제 이 피스의 접시머리 이 부분이 이 합판 부분이랑 일 대일로 떨어지게끔 깔끔하게 들어가기 위해서 여기 이중 비트를 쓰는 거거든요. 보시면 자, 요렇게 뚫었어요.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뚫었기 때문에 이제 보시면 이거랑 좀 차이점은 있어요. 이거는 이제 깔끔하게 들어가서 나중에 뭐 이 부분이 전체 다 도장 마감을 하겠지만, 이제 그냥 일반 해서 박은 거는 드릴로 뭐 여러 번 이렇게 뺐다가 다시 박고 이런 과정이 막 여러 번 반복이 돼요. 이렇게. 그래서 그런 장단점은 있습니다. 이 부분 그냥 박다 보면 이 부분이 막 합판이 들고 일어나고 그런 부분이 생겨요. 그래, 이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이중 비트 길이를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이 피스가 들어가는 길을 만들어주는 이 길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가구가 더 깔끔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박다 보면은 끝까지 안 들어간다고. 이렇게 이 부분이 이제 살아서 이게 합판 결도 이렇게 들고 일어나고 마감이 깔끔하지가 않아서 저희들은 요렇게 항상 가구할 때 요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부장님, 그러면 제 손님들이 벽에 뭔가를 부착하거나 고정할 때 피스 길이는 어느 정도를 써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저희 나인 같은 경우는 주로 가구에 보통 지금 요게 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요, 요 가구가. 그러면 십이 밀리미터면 피스 자체를 이제 보통 우리가 십이 밀리미터면은 이 두께에 다 안 들어가게끔 이제 뭐 뭘 걸기 위해서는 보통 뭐 요게 지금 십오 밀리미터짜리예요. 십오 밀리미터짜리인데 뭘 걸면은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박을 자리를 선택을 하고 길이로 살짝 길을 살짝 뚫어주면 좋아요. 이렇게 지금 이거는 십이 밀리미터 얇은데 이게 지금 완, 완전히 다 들어가면 여기가 관통이 돼서 뒤에가 노출이 되겠죠. 그러니까 요런 길이를 가지고 요게 십오 밀리미터니까 십이 밀리미터에 박아야 되니까 자, 뭐 거리를 한다 그러면 요렇게 길을 살짝 내주고 자, 요렇게만 박아도 어떻게 뭘 이렇게 옷걸이라든가 뭐 걸이 제품을 할 때 여기 걸 수 있는 역할이 되, 되기 때문에 주로 우리가 많이 쓰는 건 십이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그 두께에 따라 피스 길이도 틀려져야 되겠죠. 힘을 받기 위해서는 이제 뭐 두꺼운 가구라 그러면은 피스도 거기에 따라서 더 길어져야 될 거고, 또 십이 밀리미터면은 주로 이제 가구가 십이다 그러면 보통 십이, 십오 고선에서만 박아주시면 이제 끝까지 박냐 조금 피스를 덜 박냐 그런 차이점은 있습니다. 그런 장단점이 있으니까. 요거보다 더 작은 게 있어요. 자, 요거는 십이 밀리미터짜리예요. 십이 밀리미터짜리인데 자, 그냥 박아버리면은 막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여기가 이제 막 들고 일어나서 깔끔하지가 않아요. 이 부분이. 그래서 일반 초보자들이 박으실 때는 항상 요 이중 비트 길이나 요걸 가지고 피스 길을 살짝 내주면 이 가구가 피스를 박았을 때 깔끔하게 들어가고, 나중에 어떤 현상이 나냐면은 세월이 흐르면, 자, 이렇게 박은 거랑 이렇게 박은 거랑 세월이, 가구는 시간이 지나면 이 부분이 이렇게 변형이 생깁니다. 합판이 크랙이 진행이 돼 버려요. 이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합판 그 결 따라서 이렇게 도장했던 부분이 크랙이 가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는, 자, 요거는 이중 비트 길이로 했기 때문에 변형이 안 생깁니다. 있는 그대로 당겨. 피스 들어가는 길을 미리 내주고 피스를 박았기 때문에 그런 차이점은 있습니다. 요런 이중 비트 길이는 일반 뭐 종합 공구 파는 데 가면은 이런 길이는 다 있으니까 나중에 이제 좀 하시다 보면 요 길이 자체를 가구 두께만큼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여기 육각렌치로 풀러서 십이 밀리미터면은 뭐 한 구 밀리미터 정도 길이만 빼서 삼 밀리미터 정도 두께는 남기고 나중에 이렇게 딱 박으면, 요거는 구매하기가 아주 쉬워요. 이제 비록 요게 작지만 가격대는 만 원대가 넘, 넘습니다. 그거는 뭐, 뭐 소비자들이 거기에 맞게 그 아시는 데 있으면 가서 구매하시면 집에서 뭐 일반 가구 박을 때도 요런 제품이 있으면 아주 좋아요.
나인캠핑카 가구들은 다 이 형식으로 조립이 되고 완성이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쪽에 있는 좀 왼쪽에 보이는
자, 요거는 뭐냐면은 이제 앞전에 그 솔라티 상부장 하면서 이제 아, 제가 이제 앞에 모습을 이렇게 제가 이제 조립하는 과정을 보여드렸었는데, 이제 뒤에 부분, 이게 후면이에요. 가구로 말하면은 뒤에 뒤쪽, 집에 일반 가구 보면은 뒤에 이불을 넣었을 때 뒤에 부분 보이는 합판 그 부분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이제 본드 칠해서 본드를 이렇게 칠해서 자, 이렇게 고정을 할게요. 이렇게.
모든 가구는 이 직각이 정확하게 맞아야 되기 때문에 앞전에 저기 지금 보이시는 저 엔씨 기계에다가 제가 재단을 하는 주 이유가 가구는 직각입니다. 직각이 조금만 틀어져도 만약에 문짝을 달았을 때 문짝이 이렇게 틀어지고 높이도 안 맞을 뿐더러 그런 현상이 발생이 돼서 요거는 이제 가구 제작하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계속 제가 고정을 해 볼게요. 자, 타카 고정을 했는데 이제 저희 나인은 항상 이런 부분도 피스 고정을 다 해줍니다. 자, 이제 피스를 또 다시 박을게요. 제가 제가 이제 피스를 다른 걸로 박는 이유는 지금 현재 요거 지금 뒤에 후면을 박은 가구 그 제로티 두께가 여기 지금 육 밀리미터예요. 육 밀리미터다 보니까 거기에 맞게 또 피스도 또 조정을 좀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볼트도 아무거나 사용하는 게 아니라 모재 두께에 따라서 또 재질에 따라서 거기에 적합한 볼트를 사용하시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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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렇게 고정이 됐어요. 고정이 됐는데 이제 가구를 이렇게 고정을 하면 뭐 일반 소비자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게 얼마나 튼튼한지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이제 사람이 이제 발로 밟고 올라가도 아무 지장이 없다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바닥에 이렇게 내려놓고, 아, 쑥스럽지만 제가 몸무게가 조금 나갑니다. 팔십 킬로그램 이상이 되는데 제가 이렇게 올라갔어요.
음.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거. 제가 한 팔십오 킬로그램 나가거든요. 저희들 가구는 항상 이렇게 만듭니다. 튼튼하고 안전하고 매달려도 아무 이상 없고. 제가 잠깐 보여드렸는데 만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든 가구가 이렇게 튼튼하다고 하니까 네, 역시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은 항상 이렇게 만듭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이제 본드가 안 굳어서 그런데 한번 올라가 보세요. 내가 발로 이렇게 해도 쉽게 안 부러진다니까. 이거. 한번 올라가 보세요. 부서질까요? 올라가. 지금 올라가면 내 무게가 있어서 되는데 본드 굳으면 것 같은데? 본드 굳으면 쉽게 안 부러져. 올라가 보세요. 한번. 안, 안 부러진다니까. 네. <laughs> 이렇게 올라가. 살짝 벌어지긴 했다. 본드가 안 굳어서. 네.